샬롬 라디오와 함께 성경을 묵상하고 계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10개 장을 함께 묵상하며 여러분들을 위해 특별히 만든 신 CCM 곡들 잘 들어주셨나요? 플레이리스트로 만들어 두었으니 계속해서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조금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앞으로 샬롬 라디오 10회가 지날 때마다 이렇게 잠시 쉬어가는 시간으로 신문화선교의 이해라는 시리즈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교회와 신앙 그리고 문화에 대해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시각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이야기, 찬양 문화에 대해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이 마지막으로 입으로 흥얼거린 찬양, 언제 불렀던 곡인가요? 혹시 10년 전? 아니 20년 전 찬양 아닌가요? 찬양하세. 오, 이 기쁨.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왜 우리는 새로운 찬양을 접하지 못하는 걸까요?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왜 요즘 나오는 찬양은 우리 입에 붙지 않는 걸까요? 오늘은 제 개인적인 찬양 여정을 통해 이 질문의 답을 함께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성가대를 계속 해왔어요. 아버지가 교회에서 지휘를 하시고 어머니가 반주를 하셨거든요. 집에서도 종종 아버지가 찬양하시고 어머니가 반주하시는 모습, 그게 제 일상이었습니다. 어린이 찬양부터 시작해서 성가곡들을 정말 많이 불렀어요. 누구보다 성가에 대해 많이 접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 찬양들은 그 시대에 정말 귀하게 쓰인 그릇이었어요. 많은 분들의 신앙을 키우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통로였죠. 그런데요, 중등부에 올라오면서 완전히 다른 세계를 만났습니다. 오 나의 주를 찬양하리라. 주찬양 선교단 1집의 곡이었어요. 사부 합창으로 부르는데 색다른 멜로디, 새로운 박자. 중학생이 된 제게 딱 맞는 느낌이었어요. 그 다음에 불렀던 그 이름. 이 곡을 사부로 부르면서 저는 완전히 이런 스타일의 찬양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리고 결정타. 주찬양 선교단 3집의 타이틀곡 오 기쁘도다. 사춘기로 혼란스러웠던 제게 이 찬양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어요. 지침이었습니다. 길이었습니다. 주님께 영광을, 나는 소리요 같은 최덕신 사역자의 찬양들. 저는 기독교 백화점에서 이 테이프를 사서 친구들에게 선물할 정도였어요. 왜 그랬을까요? 첫째, 멜로디가 그 시대 젊은이들의 귀에 친숙했어요.
전통 성가곡들의 사성부 화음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 시대의 교회 음악의 표준이었고 많은 분들에게 은혜가 되었죠. 하지만 1980년대 후반을 살던 중학생인 저에게는 매일 듣는 음악과 조금 다른 느낌이었어요. 반면 그때 만난 CCM들은 달랐어요. 한 번만 들어도 따라 부를 수 있었고 학교 가는 길에도 집에서도 자연스럽게 흥얼거리게 됐어요. 둘째, 가사가 제 삶에 직접 말을 걸었어요. 오 기쁘도다 나의 생활, 주님께 맡긴 나의 삶. 이 가사가 왜 그렇게 위로가 됐는지 몰라요. 전통 찬송가에 죄짐 맡은 우리 구주, 만복의 근원 하나님 같은 표현들, 이 표현들도 깊은 신학적 의미가 있고 수많은 신앙 선배들을 하나님께 인도했습니다. 하지만 사춘기 중학생인 제게는 조금 멀게 느껴졌어요. 반면 나 주님 몰랐지만, 알지 못했지만 이제는 알아요. 이런 고백적인 표현은 제 마음에 바로 와 닿았습니다. 셋째, 그 찬양들은 제 시대의 음악 언어를 사용했어요. 1980년대 후반, 당시 제가 듣던 대중음악의 감성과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교회 밖에서 듣는 음악과 교회 안에서 부르는 찬양 사이에 간격이 좁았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 지금은 그런 찬양이 없을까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 분명히 좋은 찬양들이 지금도 나오고 있을 텐데 왜 우리는 그 찬양들을 모르는 걸까요? 제 생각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교회가 문화적 용기를 잃어버렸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전통 찬송가도 한때는 혁신이었습니다. 웨슬리가 술집 노래에 가사를 붙여 찬양을 만들었을 때 얼마나 많은 비판을 받았겠어요. 주찬양 선교단이 1980년대 후반에 혁명적이었던 이유는 그들이 당시의 음악 언어로 찬양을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많은 교회가 매주 20년 전 그 찬양들을 안전하게 반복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도는 세속적이라는 비판을 받기 쉽고 과거의 것만이 거룩하다는 착각에 빠져 있어요. 둘째, 우리가 찬양을 소비하는 방식이 바뀌었는데 교회는 그대로입니다. 80년대 후반에는 교회가 음악의 주요 공급처였어요. 테이프를 사고 교회에서 배우고 그렇게 찬양이 퍼져나갔죠. 하지만 지금은 유튜브, 스포티파이, 멜론, 젊은이들은 스스로 음악을 찾아 듣습니다.
교회가 새로운 찬양을 소개하지 않으면 젊은이들은 그냥 옛날 찬양만 반복해서 듣거나 아예 찬양을 듣지 않게 됩니다. 문화 선교의 관점에서 보면 찬양은 단순히 예배 순서가 아닙니다. 찬양은 신앙의 언어예요. 찬양은 세대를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찬양은 문화와 복음이 만나는 접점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각 시대마다 그 시대에 맞는 찬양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시편 기자도 시편 96편 1절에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늘 새로운 찬양을 기뻐하세요. 전통 찬양이 나쁘거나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것들은 그 시대에 귀하게 쓰인 그릇이었고 지금도 여전히 많은 분들에게 은혜가 되고 있어요. 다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젊은 세대에게는 그들의 귀에 친숙하고 그들의 마음에 와 닿는 새로운 그릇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제가 30, 40년이 지난 지금도 오 기쁘도다를 기억하는 이유는 그 찬양이 단순히 멜로디가 좋아서가 아니라 그 찬양이 제 삶에 들어와 함께 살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세대의 젊은이들에게도 그런 찬양이 필요합니다. 그들의 입과 생각 속에 자리 잡을 만한 매력적인 멜로디와 시가 필요해요. 그리고 그것을 만들고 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신문화선교의 시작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주제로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카페에 칼럼식으로 적어두었던 내용부터 시작해서 새로운 문화선교에 대한 통찰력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새로운 시각으로 교회와 신앙을 바라보는 이 여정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남기고 갈게요. 여러분의 신앙에 가장 큰 영향을 준 찬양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그 찬양이 왜 특별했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혹시 요즘 나온 찬양 중에 추천하고 싶은 곡이 있다면 그것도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